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쓰패밀리 캠핑입니다.
윤쓰패밀리 캠핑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죠.
맞아요.
이제 캠핑 다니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은 이것만 있으면 당장 내일 캠핑 시작할 수 있다!
시작할 수 있다.
총 아홉 가지 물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희도 캠핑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막막해서 물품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유튜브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음. 그래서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텐트입니다.
보통 거실형 텐트나 아니면 돔 타프 조합의 텐트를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그 텐트 종류는 다니시는 계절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동계까지 캠핑을 다니시겠다 하시면 거실형 텐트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따뜻할 때만 캠핑을 다니겠다 하시면 사실 거실형 텐트까지는 필요가 없으시고 돔 타프 조합으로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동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거실형 텐트로, 두 번째 텐트도 거실형 텐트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조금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돔 타프 조합으로 해서 다닐 예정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다음 달에 에리쉘이 나온다고 해서 저희 그거 노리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의자입니다.
의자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죠.
다시, 다시, 다시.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세 가지 종류의 의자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릴렉스 체어입니다. 이 릴렉스 체어가 굉장히 편해요. 안정감도 있고 기대면은 굉장히 편하고 흔들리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데, 저희가 들고 다닐 수 없는 이유는 이게 이렇게 접는 것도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해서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시면 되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트렁크 내에 짐 챙기기가 테트리스가 너무 어려워서 저희가 요거는 잘 들고 다니지는 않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사용을 하는 체어가 여기 경량 체어, 요걸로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요 경량 체어가 다른 경량 체어에 비해서는 크기가 조금 큽니다. 왜냐면 저희는 이렇게 어, 여리여리 아담아담 이런 <laughs> 사이즈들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라지인데 그 남편이 쓰는 그란데 라지는 더 커요. 날개까지 있어. 릴렉스 체어에 비해서는 조금 덜 편하기는 하지만 요것도 엉덩이가 쑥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안정감이 있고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 다 빼서 다 접을 수 있고 얘도 다 말을 수 있고, 그래서 딱 수납을 하면 요만하게 컴팩트하게 수납이 되기 때문에 그냥 그 차 사이드에 테트리스하고 남는 공간에 그냥 껴 넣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 차지를 안 해서 굉장히 들고 다니기 편한 의자예요. 근데 한 가지 이제 단점을 꼽으라면 이름 그대로 경량이기 때문에 애기들은 발이 안 닿고 일어날 때 앞으로 이렇게 쏠립니다. 조금 사고의 위험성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비비큐 의자인데요. 근데 요거를 꼭 필수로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이 사실 불 붙일 때 맨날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불을 막 붙이는데 너무 안쓰럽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는데 요게 요 의자에 앉았을 때 다리를 뻗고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저 지난번 영상에 저 불멍하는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하고 불멍을 하니까 세상 불멍이 잘 됩니다. 너무너무 편하고 좋고, 요거 접기도 쉽고 가볍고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던져놔도 되고 굉장히 좋은 아이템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요 세 가지 의자고요. 그래서 의자 선택하실 때 나는 편하고 안정감 있는 게 최고다 하시는 분들은 릴렉스 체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수납이나 부피 그리고 좀 착석감도 괜찮은 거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경량 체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flex chair 같은 거, 그거는 앞으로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 있으신 분들 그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 부피가 그것도 조금 크다는 거 생각하시고서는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테이블입니다.
테이블을 선택을 하실 때 그 테이블의 종류와 테이블 크기를 가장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는 삼 인 가족 캠핑이고 현재 지금 천이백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천이백 처음에 너무 크지 않을까 고민하면서 샀는데 전혀 크지 않습니다. 이제 삼 인, 사 인 요 가족분들이시라면, 어, 천이백 정도는 사셔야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음식을 해서 먹다 보면은 뭐 버너 같은 것도 테이블에 좀 올라와야 되고, 그다음에 보통 삼 인이나 사 인 다니시는 가족이라면 아이들이 있을 텐데, 어, 아이들이 있으면은 불에서 조금 떨어뜨려서 앉아야 되기 때문에 천이백 가지고도 그렇게 넓다는 생각이 안 들었고, 사실 저희는 옆에 사이드 테이블을 꼭 두고 사용을 해요. 이것도 모자라서. 음, 그렇기 때문에 삼, 사 인용 이상이라면 천이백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종류는 이제 테이블 종류가 접는 테이블 있고 그다음에 롤 테이블이 있을 것 같은데, 요새는 거의 롤 테이블 많이 쓰시죠.
맞습니다.
접는 거는 이제 부피가 크고 롤 테이블을 많이 쓰실 텐데, 저희도 이제 롤 테이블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롤 테이블도 세로 롤이 있느냐 가로 롤이 있느냐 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세로로 말리는 롤 테이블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튼튼하고 너무너무 좋기는 한데 수납이 <laughs> 테트리스에 너무너무 어려워요. 이게 이 길이 그대로 천이백 길이 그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납에 압박이 없으신 분들은 세로 사용하셔도 뭐 크게 문제 없겠지만, 수납에 조금 압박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가로로 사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랜턴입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크레모아 쓰리 페이스 라지 사이즈.
맞아.
네, 요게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는 이거 메인 랜턴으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거실형 텐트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실형 텐트 쓸 때 전실에다가는 크레모아를 사용을 하고 있고, 사실 이너에도 하나 랜턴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너에는 그렇게 밝고 그런 랜턴이 필요가 없어서 저희는 그냥 아무 랜턴 싼 거, 그냥 만 얼마짜리 <laughs> 그런 거 사서 그냥 걸어놓고 있어요.
맞아. 싼 거야.
그래서 랜턴은 전실에 하나, 이너 텐트에 하나, 두 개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이스박스입니다.
요새는 쿨러라고 많이 부르시기도 하는데요. 사십사 리터짜리를 들고 다녔었고, 사실 그게 이박 삼 일에는 조금 모자라고요. 일박 이 일에는 너무 커요.
커요.
네, 너무 부피를 많이 차지해서 일박 이 일에는 스탠리 이십팔 점 삼 리터짜리를 하나 사서 그걸로 들고 다니고 있고, 그다음에 이박 삼 일에는 그것 사십사 리터짜리도 모자라서 그 보냉백에 술 같은 거를 따로 챙기던지 술은 따로 챙겨가지고 옵니다. 가족 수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조건 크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 부피의 압박이 또 너무 크기 때문에 일박 이 일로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이십팔 점 삼 리터짜리 저희 일박 이 일에 가장 적합하거든요. 그 정도 크기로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버너입니다.
버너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지만 굳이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집에 있는 거 버너가 뭐 커봐야 얼마나 크고 두꺼우면 얼마나 크-, 두껍겠어요. 집에 있는 거 그냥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캠핑을 정말로 많이 다니시게 되면은 버너보다는 스토브나 아니면 뭐 원버너나 이런 거를 또 구입을 하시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버너에 돈 쓰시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 버너는 그냥 집에 있는 거 편하게 들고 다니시다가 나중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코펠과 식기류입니다.
집에서 쓰시는 그냥 냄비, 프라이팬 그냥 들고 다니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다음에 그 식기류 같은 경우도 수저, 숟가락, 젓가락 집에 있는 거 그냥 <laughs> 들고 오시면 됩니다. 사실 뭐 그릇이 조금 깨지는 게 문제라 하시면 그릇 정도는 뭐 사셔도 상관이 없겠지만, 처음에 다니실 때는 그냥 조금 집에 있는 거 가지고 다니시다가 나중에 이제 캠핑이 익숙해지고, 아, 내가 이거를 정말 오래 다녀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때 이제 내가 선호하는 뭐 그런 게 생기실 거예요. 나는 스텐 아니면 뭐 나무, 원목 뭐 이런 게 생기시면 그때 구매를 하셔서 좋아하시는 취향대로 그렇게 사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무.
여덟 번째, 매트입니다.
매트 너무너무 중요하죠.
맞아요. 중요합니다.
바닥공사가, 이너 바닥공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트 중요한데요. 사실 보통 매트는 발포 매트부터 시작하셔서 자충 매트, 그 다음에 에어 매트 순으로 많이들 넘어가시죠.
맞아요.
마-, 그렇게 넘어가신다고들 하세요. 발포 매트는 당연히 불편하겠죠. 가격이 정말 싸다는 단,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잠자리가 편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가장 크고, 자충 매트는 좀 푹신푹신하고 좋기는 한데 그 바람을 빼서 다 접어야 되기 때문에 접을 때 오히려 더 힘들다고 해요. 여름에 굉장히 힘들다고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한 거 이어서 쓰시는 것보다 큰 거 쓰는 게 더 힘들다고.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자충 매트를 과감히 포기를 하고 처음부터 에어 매트를 샀습니다. 근데 그 실수를 하긴 했죠. <laughs> 에어 매트 처음 살 때 저희가 뭐 또 모르고 그냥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말랑말랑한 에어 매트를 샀는데 사실은 가격이 싸서 샀어요. 근데 너무 불편해요. 옆 사람이 자다가 살짝 움직이면 옆 사람은 그냥 튕겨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는 자면서도 움직이지 않으려고 막 신경 써야 되고, 그다음에 옆 사람이 움직이면 나는 또 깨야 되고, 너무 불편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엉덩이가 바닥에 닿아 있어요. <laughs> 바람이 빠져서. 그래서 저희는 캠핑 몇 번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지금 에어요.
에어요.
네, 에어요로 바꿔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가격이 너무 비싸요.
맞아요.
저희가 그냥 막 추천해드리기에는 가격 면에서 뭐 삼십만 원 전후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고 부피가 너무 커요. 텐트 부피만큼 크잖아요, 에어매트가. 그래서 조금 단점은 무겁고 비싸고 부피가 커요. 근데 너무 좋아.
편합니다.
너무 편해요. 잘 때 불편감이 전혀 없고, <clears throat> 또 두 번째로는 그 설치가 너무 편하고 바람 빼는 게 너무 편해요. 그냥 펌프로 해버리면 되니까 저희 아빠는 그 에어매트 바람 넣으면서 그냥 그 위에 누워서 그 시간이 쉬는 시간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너 들어가서 거기 바람 연결해놓고 그냥 누워서 쉬어요. <laughs> 그리고 바람 뺄 때도 그 펌프로 바람 빼면서 그냥 누워가지고 눌러가지고 빼면 되니까 그런 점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캠핑을 오래 다니실 분이시거나 아니면 뭐 부피 압박이 좀 덜 되고 나는 잠자리를 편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에어매트 사셔도, 처음부터 사셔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아홉 번째는 전기 매트와 침낭입니다.
전기요 같은 경우 뭐 겨울에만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습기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약하게라도 틀어가지고 습기를 조금 없애주는 게 중요해서 그 한여름 빼고는 전기요는 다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기 매트를 사용하실 때 그 구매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washable인지랑 그다음에 따뜻한지를 보셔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극세사로 해가지고 샀는데 그 극세사니까 당연히 따뜻할 줄 알았죠. 근데 별로 따뜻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래 전기요는 이렇게 미지근한 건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썼는데 또 캠핑 후기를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찾아보시고 따뜻한 매트로 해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침낭 같은 경우는 동계 캠핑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당연히 동계 침낭으로 사용을 했는데, 이게 문제는 침낭이 음, 좀 가격대가 조금 싸다 싶으면 부피가 너무 큽니다. 저희 침낭도 부피가 너무 커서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조금 따뜻해지면 이불을 들고 다닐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니까 캠핑 시작하실 때 무턱대고 침낭부터 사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집에 있는 거 그냥 가, 캠핑장 가셔서 쓰시면 됩니다.
네. 네. 침낭 부피 작아지려면 진짜 비싸요. <laughs> 진짜 비싼 거 사셔야 돼요. 침낭을 보통 사 인 가족이다, 삼 인 가족이다 하면 침낭을 나 혼자 쓰지 않고 걔를 펼쳐서 이불처럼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요 있고 하시면은 그냥 이불만 챙겨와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당장 내일 요것만 있으면 캠핑 떠날 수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요것만 있으면 진짜로 캠핑 할 수 있습니다.
있어요.
네. 저희가 도움을 받고 시작했듯이 캠핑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네요. <laughs> 즐거운 캠핑 즐기시기를 바랍니다.